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에서야 울지 마라. 예, 홍도야 울지 마라가 아니라 에서야 울지 마라. 자, 오늘 본문의 시작은 에서가 바깥에서 사냥을 마치고 별미를 만들어서 이제 돌아오는 것으로부터 오늘 본문이 시작이 돼요. 이게 타이밍이 기가 막힙니다. 자, 이게 언제 정확하게 돌아왔는지 다시 한번 삼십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기를 마치매 야곱이 그의 이삭 앞에서 나가자 곧 그의 형 에서가 사냥하여 돌아온지라. 이 타이밍이 보이세요? 이삭은 야곱에게 축복을 다 했고 또 야곱은 아버지 방에서 나와서 이미 어디론가 갔고 그 다음에 에서는 사냥 딱 마치고 돌아왔고 이게 순서가 이게 아구라 그럽니까? 아구가 딱딱딱 맞아 떨어진 겁니다. 이게 연극 무대로 따지자면 마치 저쪽 코너에서 에서가 자기 순서를 기다렸다가 들어온 듯한 느낌입니다. 그냥 만일에 이게 조금이라도 시간이 겹치면 어떻게 됐을까요? 예, 난리 나죠. 에서가 딱 돌아왔는데 만일에 아버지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고 있는 장면을 본다든지 혹은 축복을 받고 방문을 딱 닫고 나왔는데 에서랑 딱 마주쳤다든지, 근데 마주쳤는데 야곱이 옷을 뭘 입고 있어요? 자기 옷을 입고 있고 손, 손에 염소털을 붙이고 있고 또 옆에 어머니 리브가가 서 있는데 리브가의 손에 음식 그릇이 있는데 별미 다 먹어, 다 먹은 그릇이 있고 베토벤의 운명 교향곡이 배경음악으로 깔릴 뻔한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모든 상황이 너무나 깔끔합니다. 이삭은 야곱에게 축복 다 해줬고 야곱은 차분하게 방문 나갔고 그 다음에 에서는 딱 들어왔어요. 여러분, 이게 뭐죠? 이 모든 상황들이 뭐죠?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시간을 다 배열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시간을 다 배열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에서가 나가서 사냥을 할 때 이날 사냥이 금방 잡혔는지 아니면 사냥이 늦게 잡혔는지, 음? 또 사냥을 해서 이제 요리를 해야 되는데 이게 털을 뽑아야 되는데 털이 잘 뽑혔는지 털이 잘 못 뽑혔는지, 물이 끓어야 되는데 물이 금방 끓었는지 늦게 끓였는지, 이 모든 시간을 배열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이 모든 걸 다 주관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모든 시간을 다 통제하시고 이 모든 시간을 다 다스리시고 이 모든 시간을 다 나열하시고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야곱, 이삭이 야곱을 충분히 축복할 수 있는 시간적인 시간을 다 배려하시는 거죠. 그리고 야곱이 형 에서하고 겹치지 않도록, 동선이 겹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빠져나갈 수 있도록 배려하시는 거고, 그 다음에 에서가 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다 하시는 겁니다. 여호수아가 이 가나안의 아모리 족속하고 전쟁할 때 이게 승기를 잡았어요. 지금 이스라엘이 아모리 족속하고 싸웠는데 이겼어요. 이기고 있어요. 이기고 있는데 해가 질 것 같단 말입니다. 오후 네 시예요. 해가 져요. 그러면 어두워지면 이게 싸움이 끝나잖아요. 어두워지니까. 그러니까 마음이 급해진 이 여호수아가 기도를 합니다. 태양아, 기브온 위에 멈춰라. 달아, 아얄론 골짜기에 머물러라. 이렇게 기도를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다고 그래요? 태양이 멈춰버렸어요. 멈춰버렸어요. 자, 그 말씀을 하나 읽죠. 여호수아 십 장 십삼 절 시작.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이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멈춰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자, 히스기야 왕이 죽을 병에 걸렸어요. 그래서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저 살려주세요. 하나님이 살려주시죠. 히스기야 왕의 병을 고쳐주십니다. 그때 사인으로 히스기야 왕이 나의 병을 고쳐주신다는 사인으로 요구했던 게 뭐냐면 아하스의 해시계 그림자를 앞으로 가게 해달라는 거예요? 뒤로 가게 해달라는 거예요? 뒤로 가게. 시간을 앞으로 미래로 가게 해달라는 게 아니라 시간을 거꾸로 과거로 돌려달라는 거였거든요. 하나님께서 시간을 뒤로 돌려버리신가요? 돌려버리셔요. 자, 열왕기하 이십 장 십일 절입니다. 시작. 선지자 이사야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아하스의 해시계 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십 도 뒤로 물러가게 해버리죠. 그러니까 지금 성경에 기록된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뭐냐면 하나님은 뭘 다스릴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시간. 시간. 그날 그 오후에 그 횡단보도에 제 아내가 서 있었거든요. 그게 우연이 아니라는 거죠. 예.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제가 만난 게 우연이 아니라는 겁니다. 왜 제가 이제 왔을까? 왜 제가 일 년 전에 왔을까? 왜 제가 삼 년 전에 왔을까? 여러분, 그게 다 하나님의 나열된 시간의 주관, 하나님의 뜻 가운데 다 있는 거예요.
우리는 불안해할 수 있어요. 아, 이러다가 이러다가 에서가 들어오면 어떡하지? 이러다가 에서 만나면 어떡하지? 그래서 막 우리는 에서랑 만날 게 막 두렵고 에서랑 겹칠 게 두렵고 막 그래서 막 그게 막 불안해요. 그래서 막 쩔쩔매요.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더 기억해야 할 것은 에서가 들어올 수 있는 타이밍까지 주관하고 통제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다스리심, 우리는 이것까지 기억하고 바라보실 수 있는 눈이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본문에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이삭의 가정은 반칙이 횡행했습니다. 자, 어제가 우리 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하신 지가 이제 팔 주년? 맞, 맞습니까? 예. 이분이 주장하셨던 정의로운 사회가 뭐였어요? 반칙과 특권이 없는 사회였거든요. 그것이 이분이 주장하셨던 정의로운 사회의 정의였어요. 상식과 원칙에 통하는 사회. 반칙과 특권이 없는 사회. 이게 이삭의 가정을 보면서 안타까운 게 뭐냐면 너무 반칙이 난무한다는 거예요. 반칙이 난무해요. 하나님의 뜻은 일찍이 이삭과 리브가에게 전달됐습니다. 아직 뱃속에 있는데, 이 야곱과 에서가 뱃속에 있는데 하나님의 뜻은 이삭과 리브가에게 전달됐어요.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길 것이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게. 아니, 왜 하나님이 이런 뜻을 세우셨을까? 큰 자가 어린 자에게 섬김을 받아야지. 응? 그게 우리 정서에 맞잖아요. 장자가 동생에게 섬김을 받아야지. 아니, 형이 동생에게 섬김을 받는 게 당연한 건데 하나님이 이걸 뒤집어 놓으셨어요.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길 거라고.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다 이해할 수가 있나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다 이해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왜 이런 계획을 리브가의 복중에 있는 이 쌍둥이들을 향하여서 왜 이런 계획을 가지셨는지 우리는 다 이해할 수 없어요. 예레미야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토기장이가 질그릇을 만들었는데 질그릇을 크게 만들 수도 있고 적게 만들 수도 있는데 질그릇이 토기장이에게 따질 수 있다 없다? 없다. 아니, 왜, 왜 나는 이렇게 만들고 왜 쟤는 저렇게 만드냐고 토기장이에게 질그릇이 따질 수 없듯이 하나님이 주, 전적인 주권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그랬으면 우리는 더 이상 여기다 토를 달 수가 없어요. 이것이 야곱과 에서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고 이삭과 리브가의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런데 이삭은 여기다가 이, 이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기가 쉽지가 않죠. 정서적으로도 그렇고. 그래서 반칙을 쓰기를 원하는 겁니다. 어떤 거요? 하나님의 뜻은 야곱을 축복하는 것이지만 이삭은 큰 자인 에서를 축복하기를 원하는 거죠. 왜? 큰 자니까, 장자니까. 그리고 또 하나, 에서는 나를 위해서 뭘 갖다 주니까? 별미. 그러니까 이 에서를 축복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삭의 반칙이 나와요. 이삭의 반칙이 몰래 살짝, 공개적으로 못하고 살짝 반칙을 쓰기를 원하는 겁니다. 반칙 떳떳하게 못하잖아요. 원래 축구할 때도 그러면 반칙을 몰래 하듯이 살짝 하기를 원했던 겁니다. 리브가의 반칙도 나오죠. 이삭의 잘못된 결정을 뒤에서 다 알았어요. 어? 내 남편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러면 앞에 나와서 당당하게 따지고 잘못된 결정이니까 바른 결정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이것이 아내의 역할인데 리브가도 마찬가지로 야곱을 데리고 와서 야곱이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야곱을, 야곱을 변장시키고, 그래서 눈이 좋지 않은 이삭의 연약함을 이용해서 그렇게 이삭을 속일 수 있도록 그렇게 해버립니다. 그래서 리브가도 반칙을 써요. 그래서 에서의 옷을 갖다 주고 별미를 만들어주고, 그래서 네가 가서 축복을 받으라고. 리브가의 반칙에 나옵니다. 야곱도 마찬가지죠. 목소리 바꾸나요? 목소리도 바꾸고 털도 붙이고, 그러면서 어찌하든지 형이 받을 뻔했던 축복을 자기가 가로채 버립니다. 야곱의 반칙. 그럼 에서는 반칙이 없었는가? 에서는 반칙이 없었는가? 에서는 아버지가 사냥해가지고 별미 해오라는 그 말 그대로 그냥 나가서 사냥해와서 별미 해온 것밖에 없으니까 에서는 반칙이 없었는가? 에서는 진즉 반칙을 했죠. 창세기 이십오 장에 사냥을 하고 늦게 돌아왔어요. 사냥을 하다가 그날은 너무 찐이 다 빠졌어요. 배가 너무너무 고팠어요. 근데 야곱이 뭘 들고 등장합니까? 팥죽. 팥죽을 들고 등장을 합니다. 나 지금 배고파 뒤지겠는데 팥죽을 들고 등장을 해요. 그러면서 이 동생 야곱이 아주 비열하죠. 뭐라 그래요? 장자의 명분을 나에게 팔아라. 장자의 명분을 나에게 주라. 내가 앞으로 형 될 테니까 너는 동생 해라. 내가 형하고 다, 동생 하자. 이게 바꾸자. 팥죽 하나로 바꾸자. 그래서 에서가 어떻게 해버립니까? 아, 내가 지금 다 죽게 생겼는데 형, 형이 무슨 소용이냐? 아, 알았다. 야, 네가 형해. 그러고는 팥죽을 받아버리죠. 자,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예, 여기 있네요. 자, 같이 읽겠습니다. 삼십이 절, 삼십삼 절 시작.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었으니 장자의 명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에서의 반칙이죠. 자신의 장자의 명분을 동생에게 팔아버립니다. 왜 팔았는가? 그 다음 절 삼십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어떻다고요? 가볍게 여겼다. 반칙입니다. 장자의 명분을 아주 하찮게 여겨버렸어요. 이것도 엄연한 반칙 아니에요. 제가 목사의 직분을 하찮게 여겼다면 그 반칙이죠. 제가 남편이라고 하는 이 위치를 하찮게 여겨버리면 제 아내에게 반칙이죠. 장자로서 장자의 명분을 생명처럼 지켜야 됨에도 불구하고 불과 몇 분이면 뚝딱 비워질 팥죽 한 그릇하고 바꿔버렸어요. 반칙이죠. 그러니까 이처럼 이삭의 가정은 반칙이 횡행합니다. 이삭도 반칙, 리브가도 반칙, 에서도 반칙, 야곱도 반칙, 엄마도 반칙, 아빠도 반칙, 형도 반칙, 동생도 반칙, 다 반칙입니다. 이런 가정에 정의가 어디 있으며, 이런 가정에 원칙이 어디 있으며, 이런 가정에 상식이 어디 있으며, 이런 가정에 공의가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놀라운 게 뭐냐면 이렇게 반칙이 난무하는 가정인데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시는 이 하나님의 이 오묘하신 섭리가 이 야곱을 축복하시려는 이 하나님의 오묘하신 섭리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작은 자 야곱을 축복하시려는 이 하나님의 섭리, 야곱을 축복하시려는 하나님의 경륜, 이 작은 자 된 이 야곱을 축복하시려는 하나님의 이 계획은 이삭의 반칙에도 불구하고 리브가의 반칙에도 불구하고 에서의 반칙에도 불구하고 야곱의 반칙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계획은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다. 이게 방법이 옳았다라는 거 아닙니다. 방법은 진짜 치졸하고 방법은 진짜 비겁했습니다. 누군가의 눈에 피눈물이 나게 하는 거예요. 오늘 이 에서가 얼마나 웁니까? 에서가 얼마나 자기 옷을 쥐어 뜯었겠습니까? 얼마나 분해합니까?
방법은 옳지 않았어요. 그러나 이 작은 자를 축복하시겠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이 뜻은 그 어떤 인간적인 방식과 인간적인 부당한 방법을 써도 하나님의 뜻은 그대로 진행이 됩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그러니까 야곱이 이삭의 축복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이삭을 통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그가 그만큼 치밀하게 아버지의 눈을 속일 만큼 그가 완벽하게 위장을 하고 변장을 했고 그가 목소리를 바꾸고 그랬기 때문에 그가 축복을 받을 수 있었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야곱을 축복하기로 결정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은혜를 베푸시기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긍휼을 베푸시기로 결정하셨기 때문에 그가 그런 은혜를, 축복을 받을 수 있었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욥기 십이 장 십육 절 말씀도 보겠습니다. 지금 말씀이 조금 어려운 말씀일 거예요. 자, 그래도 계속 계속 제 설교를 들어보십시오. 자, 욥기 십이 장 십육 절도 보겠습니다. 시작. 능력과 지혜가 자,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능력과 지혜가 하나님에게 있고, 그 다음 속은 자와 속이는 자가 하나님에게 속해 있어요. 자, 속은 자는 누구죠? 속은 자는 이삭입니다. 이삭은 속아버렸어요. 왜냐하면 야곱이 아주 그럴듯하게 와버렸기 때문에 속았어요. 속이는 자는 누구죠? 야곱입니다. 근데 속은 자와 속이는 자가 다 누구에게 속했다고요? 하나님께. 반칙을 했지만 그 반칙까지도 전부 다 하나님의 큰 그림 안에 다 들어가 있다. 속이는 건 나쁜 거예요. 반칙이에요. 속이는 건 분명히 그 치팅이라고 그러죠. 그건 분명히 컨닝, 그건 분명히 나쁜 거예요. 분명히 옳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그것도 하나님께 속했다. 욥기는 분명히 그렇게 말해요. 능력과 지혜가 하나님에게 있고 속은 자와 속이는 자도 하나님께 있다. 누군가를 속인다라는 것, 그 분명히 비극적인 거고 분명히 옳지 않은 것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런 방법도 쓰신다. 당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 베드로는 넘어졌어요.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했어요? 넘어졌어요. 몇 번 넘어졌어요? 세 번. 부끄러운 일이죠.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예수, 베드로가 넘어진 것을 쓰시, 쓰시는, 베드로가 실패한 것을 쓰시는, 예수님이 뭐라 그랬냐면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읽어보죠. 시작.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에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해라. 그러니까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했던 그 경험, 넘어졌던 그 경험, 부끄러웠던 그 경험을 기반으로 해서 오히려 다른 연약한 형제, 다른 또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했던 또 다른 연약한 형제를 비난하거나 탓하거나 그들을 판단하거나 정죄하거나 그러지 말고 그들을 이해해주고 그들을 품어주고 그들을 세워주고 그들을 굳게 해주는 교회 지도자가 되라고 예수님께서. 그래서 베드로가 넘어지는 걸 허용하시는 겁니다. 넘어지는 건 죄죠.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하는 건 죄입니다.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하는 게 어떻게 의가 될 수가 있겠어요? 예수님 모른대요? 나 예수님 몰라. 이게 어떻게 잘하는 것이 될 수 있겠어요? 분명히 잘못한 거고 그래서 옳은 것이 아닌 거고 그건 정의가 아닌데, 그럼에도 예수님은 그걸 허용하십니다. 죄를 허용하셔요. 왜? 그것이 나중에 하나님의 크신 뜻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계획 가운데 그것이 오히려 교회를 굳게 하고 다른 형제를 굳게 하는데 하나님은 그것도 쓰시는 것이죠. 반칙이라는 게 있어요. 누군가를 속여요. 넘어짐이라는 게 있어요. 모른다고 해버렸어요. 배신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져요. 기가 막히게 하나님은 그런 반칙과 속임과 넘어짐과 비루함과 부끄러움과 이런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과 경륜은 계속해서 이루어집니다. 인간의 치졸함, 인간의 부정함, 인간의 허물, 인간의 부끄러움, 인간의 연약함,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작은 자를 쓰시겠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은 그 가운데 변함없이 그 물줄기를 틀지 아니하시고 계속해서 이루어져 가고 있다. 계속해서 그것은 인간의 그 어떤 반칙으로도 막을 수 없는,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그 일을 이루어가고 있다. 이것이 이삭의 가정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우리 중에 떳떳한 가정이 얼마나 될까요? 흠이 없는 완전한 가정이 얼마나 될까요? 여러분 가정이나 저나 씨씨티비 다 달아놓고 이렇게 보면 뭐 괜찮은 가정 얼마나 될까요? 아마 다음 주에 제대로 얼굴 들고 나올 수 있는 가정이 얼마나 되시겠어요? 이현미 집사님 막 날라차기 하신다는데, 예. 큐티 나눔방 오시면 자기는 막 날라차기 하신다고 그러시는데, 부끄러운 게 많죠? 우리 다, 다 부끄러운 게 많을, 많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소망이 뭐냐면 나의 신실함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의 소망은 내가 얼마나 신실하냐, 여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지 않아요. 우리는 참 실수가 많고 우리는 참 부족하고 우리는 참 허물이 많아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가정을 붙드시고 우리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선하신 뜻을 온전히 이루어 가신다. 나의 부족함과 나의 허물과 나의 부끄러움에도 불구하고 우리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의 이 물줄기는 한 번도 바꾼 적이 없고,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 가정에게 신실하셔서 하나님은 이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 이 가정을 세워 가신다. 이것이 이삭의 가정을 향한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라니까요. 저는 저와 여러분 안에 이 믿음의 눈이 열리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에서는 다 망한 것처럼 슬피 울며 이를 갈았어요. 이제 자기에게 돌아올 축복이 없다고 이제 망했다는 거죠. 왜 동생에게만 축복을 주고 자기에게는 축복을 안 주냐는 거죠. 그러면서 자기는 이제 다 망한 것처럼 슬피 울며 이를 갈고 있습니다. 따지고 보면 딱 하나, 자신의 욕심, 자신의 인간적인 기대만 무너졌을 뿐이에요. 이삭과 리브가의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 작은 자가 큰 자를 섬기게 될 것이라고 했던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도 무너지지 않았어요. 이삭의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처음에 세웠던 계획은 여전히 신실하게 세워져 있고, 그 계획은 여전히 하나님은 견고하게 만들어져 가고 있고, 무너지지 않았고 실패하지 않았고 계속해서 가져가고 있죠. 여러분, 그게 보이십니까? 이삭은 다 망한 것처럼 보이지만 망한 건 이삭 개인의 개인적인 인간적인 기대만 무너졌을 뿐이지, 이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처음의 계획과 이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처음의 뜻은 여전히 세워져 가고 있고, 하나님의 뜻은 여전히 만들어져 가고 있고, 야곱을 축복하시고자 하는 이 이삭과 야곱의 가정을 세워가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의 이 물줄기는 한 번도 바꾼 적이 없고 계속해서 하나님은 그렇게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
그러므로 나 개인적인 기대가 무너졌다고 우리 가정 무너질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나 개인적인 기대가 조금 좌절스럽고 나 개인적인 기대가 조금 실망스럽다 하고 해서 아, 이제 우리 가정이 안 될 건가 보다라고 판단하지 마시라 이 말입니다. 에서처럼 너무 슬피 울지 마십시오. 에서야, 울지 마라. 하나님의 계획은 여전히 선하시고 하나님의 뜻은 나의 반칙과 나의 부끄러움과 나의 실수와 나의 허물에도 불구하고 네, 나의 가정을 세워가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은 여전히 성실하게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실 것이고 하나님은 만들어 가실 겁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하나님 바라보시고 내 가정에 대한 소망을 여전히 주님께 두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만들어 가실 거예요. 이 믿음을 가지고 일하시기를 바랍니다. 옆에 분에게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라고 인사 한번 나누십시다.